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5월 19일 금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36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8장 36절 말씀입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사 기드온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놀라운 일을 감당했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사기 7장 18절에서 미디안을 공격할 때 기드온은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라고 외치게 합니다. 이런 그의 모습은 미디안을 물리친 후 에봇 하나를 자기의 성읍에 두어 우상과 같이 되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기드온의 아들들 사이에 갈등과 범죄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동시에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자 했던 기드온의 욕심의 결과는 비극이었습니다. 반면 엘리야의 기도는 기적 속에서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과 왕되심이 드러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기적을 위해 기도하는 엘리야는 이 모든 것이 이스라엘의 왕 되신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기를 바라며 이 모든 것이 자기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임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 이후 이어진 기적과 같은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 되심이 드러납니다. 엘리야의 마지막은 기드온과 다릅니다. 기드온이 죽고 난 후 자식들 간에 서로 죽이는 불행이 일어난 것과는 다르게 엘리야가 하늘로 들려 올려진 이후 엘리야를 따르던 많은 제자들이 엘리야의 믿음을 이어받고 엘리사와 같은 믿음의 선지자들이 그 뒤를 이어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과 놀라운 기적을 행하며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이어가게 됩니다. 엘리야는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높였고 세상 속에서 자신의 업적이 아닌 하나님의 왕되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낮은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은 온전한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한 엘리야를 높이시고 그의 수고와 헌신이 끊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엘리야와 같이 하나님의 왕 되심을 드러내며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의 삶은 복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삶을 기억하시고 그 수고와 헌신이 끊어지지 않고 더 큰 열매를 맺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을 높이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며 은혜 가운데 그 하나님 나라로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내 자신을 높이고 인정받고자 하는 유혹을 이겨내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왕 되심을 세상 속에서 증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구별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때에 따라 필요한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